이제 우리는 단순히 금리 숫자뿐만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내러티브와 정치적 맥락까지 함께 봐야 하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이번 회의는 금리를 내렸다는 사실보다 연준이 더 이상 교과서적인 원칙으로만 움직이지 않는다는 강력한 신호로 읽어야 합니다. 구월 FOMC 회의, 시장의 예상대로 연준은 금리를 이십오 비피 인하했습니다. 하지만 이 간단한 결정 뒤에는 연준이 숨기고 싶어 했던 진짜 얼굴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번 금리 인하는 단순한 경기 대응이 아니라 정치와 경제가 뒤엉킨 복잡한 게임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오늘 우리는 연준이 쓴 가면 뒤에 숨겨진 네 가지 비밀을 파헤쳐보겠습니다. 일. 위험관리 인하, 예방주사인가? 정치적 명분인가? 파월 의장은 이번 인하를 Risk Management Cut 이라고 직접 불렀습니다. 이미 아픈 곳을 치료하는 약이 아니라 아플까봐 미리 맞는 예방주사와 같다는 겁니다. 그 명분은 고용이었습니다. 성명서에 고용에 미치는 하방 위험이 높아졌다는 문구를 명시하며 금리 인하의 이유를 고용 붕괴를 막기 위함이라고 설명했죠. 하지만 이게 진짜 목적일까요? 최근 트럼프 행정부의 노골적인 금리 인하 압박, 심지어 비엘에스 통계국장 교체까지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노동시장 둔화는 실제 위험이자 동시에 금리 인하를 정당화하는 최고의 명분카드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연준이 스스로 정책적 독립성을 포기하고 정치적 현실주의를 택한 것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경제 전망의 역설, 모순인가? 연준의 내러티브인가? 이번 회의에서 가장 흥미로운 점은 연준이 금리를 내리면서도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상향했다는 겁니다. 경기가 더 좋아질 거라면서 왜 금리를 내리나? 이는 교과서적으로는 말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게 바로 연준의 내러티브 경제학입니다. 우리가 지금 금리를 낮췄기 때문에 경제는 예상보다 더 나은 연착륙 경로를 갈 것이다. 데이터가 정책을 만드는 게 아니라 정책이 데이터를 만드는 것처럼 보이는 이 시나리오는 정치적 비판을 막기 위한 연준의 강력한 방어막입니다. 삼. 점도표 분열, 합의 없는 불안한 비둘기파. 점도표는 연준 위원들의 금리 전망을 보여줍니다. 이번 점도표의 중간값은 연내 총 칠십오 비피 인하를 시사하며 비둘기파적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 안에 숨겨진 극심한 분열입니다. 열아홉 명 중 여섯 명은 추가 인하가 불필요하다고 봤고 두 명은 한 번, 아홉 명은 두 번 인하를 전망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가 최근 임명한 신임이사 스티븐 미란은 오십 비피 인하를 주장한 유일한 반대표였으며 사실상 연내 총 백이십오 비피 인하에 해당하는 초비둘기적 경로를 제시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금리 경로 문제가 아니라 연준 내부조차 의견이 합의되지 못한 불안한 비둘기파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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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힘이 됩니다.
사. 끈적한 물가 인식 변화, 연준의 우선순위는 무엇인가? 파월 의장은 Inflation has risen recently and remains somewhat elevated 라면서도 동시에 인플레이션 위험은 상방에 기울어 있지만 고용에 대한 하방 위험이 더 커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시 말해 물가 위험이 완전히 사라지진 않았지만 연준의 정책 우선순위가 물가에서 고용 쪽으로 기울어졌음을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이 멘트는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연준은 항상 물가 안정을 최우선으로 여겼습니다. 천구백칠십에서 팔십 년대 볼커 의장이 경기 침체를 감수하면서도 금리를 대폭 올려 물가를 잡은 게 대표적이죠. 그런데 이번에는 물가가 여전히 높음에도 불구하고 연준이 고용 위험을 더 크게 본 겁니다. 이는 사실상 전례 없는 선택이자 우선순위가 뒤집힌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결론, 연준의 변화가 가져올 세 가지 결과. 정리하면 이번 에프오엠씨는 단순한 금리 인하가 아닙니다. 이제 우리는 표면적인 결정 뒤에 담긴 신호를 해석하고 그 행동이 앞으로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예측해야 합니다. 첫째, 신뢰의 위기와 인플레이션 이 점 영의 가능성입니다. 연준이 고용을 이유로 물가 안정이라는 원칙을 희석시킨다면 시장은 연준의 인플레이션 대응 능력을 신뢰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시장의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를 자극해 연준의 통제 범위를 벗어나는 새로운 인플레이션 시대를 열 수 있습니다. 둘째, 데이터 의존적 정책의 불확실성 증폭입니다. 내부 합의가 사라진 연준은 앞으로 매달 나오는 경제 데이터에 따라 요동치는 정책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큽니다. 투자자와 기업들은 데이터를 읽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 의도를 읽어야 하는 혼란스러운 상황에 직면할 것입니다. 셋째, 자산시장 거품의 재림 위험입니다. 경기하강 위험이 감지될 때마다 선제적으로 금리를 인하한다면 이는 주식과 부동산 시장에 유동성을 지속적으로 공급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이로 인해 필연적으로 자산 가격 거품이 유발될 수 있고 이는 결국 더 큰 금융위기로 이어질 불안정한 토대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번 회의는 금리를 내렸다는 사실보다 연준이 더 이상 교과서적인 원칙으로만 움직이지 않는다는 강력한 신호로 읽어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금리 숫자뿐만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내러티브와 정치적 맥락까지 함께 봐야 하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